신감독이 만난 사람들.
어?
어이쿠. 예.
어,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예. 아, 왜 이렇게 바쁜 시간에 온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공구, 철물, 안전용품부터 시작해서 공장에 필요한 모든 거를 거의 당일 배송 위주로 해가지고 배송을 해주는 삼천리 종합상사의 이병헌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오늘 제가 여기 좀 이 종합상사 전체적인 모습도 좀 보여줄 수 있으신가요?
예, 낱낱이 이걸 안 보면 손해인 것처럼 다 뭐 영업 노하우도 가르쳐드리고, 원래 전방은 사람이 끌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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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십사 시간, 아니 삼백육십오 일 문을 열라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일단 사무실에 딱 왔을 때 느끼는 게 뭐냐면, 뭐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만 딱 봐도 재고가 빠진 게 보이도록 이제 제 컨셉은 그렇습니다. 아마 이쪽에 용접 부품들을 이렇게 저기 하나하나 재고를 많이 사서 저렴하게 하려고 최대한 노력하는 그 회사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용접 관련한 모든 게 다 있고, 제가 또 용접봉 회사의 영업사원을 십이 년 했어요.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용접 관련해서 문의하면 그래도 자격증도 한 일곱, 여덟 개 있나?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 말대로 용접봉에는 사실상 좀 진심이신 분이신 거네요.
네, 아, 용접봉 하면 이병헌이라는 닉네임으로 한 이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예.
<laughs> 가장 또 여기서 인기 있는 게 뭐냐면 줄자. 이제 종류별로 다 있지만 이제 저희는 납품 전문이다 보니까요. 이쪽에 보시면은 그 줄자가 그냥 이렇게 봐서 아, 빠졌네? 시키고, 근데 저희가 이거를 안 해요. 이 유통하시는 영업사원들이 와서 이 재고 관리를 다 해줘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인건비가 제일 비싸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와서 정리해주는 사람 위주로 물건을 받게 되고, 뭐 목공 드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 테이퍼 드릴, 야, 이 재고 관리가 사실 안 된 거가 아니라 제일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제가 현장 영업 전문이라는 걸 설명드린 이유가, 아, 이 샘플이고 뭐고 이런 제품들이 계속 좋다고 오시는 분들 거 가서 또 현장 가서 테스트 해보고 받고 받고 받다 보니까 가격 대비 품질 대비 해가지고 계속 내려오는 품질 좋은 걸로 이렇게 바꾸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있는 제품들은 지인들 오면 샘플로 들어온 거라 이런 거는 뭐 또 오백 원에 뭐 몇 개 가져가라 뭐 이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또 지인들한테 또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선물 하나 사러 왔을 때, 아, 이, 이 제품이 좋지만 이것도 그냥 가격 대비 내가 가격 싸게 주면 어, 또 그게 또 고객 끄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laughs> 이제 마스크를 쓰면 귀가 되게 아파요.
예.
이게 방진 마스크 쓰면 귀가 아픈데 이거는 이게 금액을 한 천오백 원 정도 받는데 딱 쓰고 뒤에를 걸면, 여기 뒤에다 딱 걸면 여기 앞에서 쭉쭉 당겨주고, 그러니까 귀가 안 아파.
음.
그래서 인기가 제일 많아요.
예.
요즘은 이게 일 급 정말 요 제품을 다들 많이 써요. 이거 이거 가격은 뭐 천오백 원 정도 소매가 받으면 품질도 괜찮고 국산입니다.
음. 사실 뭐 그 철물점이라 그러면은 현장 분들이나 뭐 건설 현장 사람들이나 오시는 줄 알았는데 그냥 일반 가정에서도 그냥 올 또 웬만한 것들이 다 구비되어 있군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특히 저희 회사를 왔을 때, 어, 뭐 이렇게 어디가 망가졌어요 하면 부속은 저희한테 가져가고 저희 또 물건을 사가시는 분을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 그분들이 사실 또 윈윈을 하는 겁니다.
예. 아,
이제 저 컨셉은 제조 물건 팔러 온 회사에 제 물건 납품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갑과 을이 서로 이렇게 교차하는 게 그게 이제는 같이 상생, 공생해야 요즘 먹고 살기 때문에, 왜냐하면 저희는 다 하다 보니까 그 회사에 필요한 뭐 진짜 펌프도 뭐 고장났든 뭐, 뭐가 고장났든 고장난 거 수거해서 수리해서 갖다 주고, 또 거기에 필요한 사람들 쓰는 일회용품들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
아, <laughs> 예. 예.
마스크도 있고 뭐도 있고 청소용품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걸 다시 납품하게 되는 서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걸 임시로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드럼통도 공장에서 받아서 드럼통도 뚜껑 위에만 열린 거 또 이렇게 해서, 참 이걸 공장에서 물류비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다른 데서는 못 갖다 놓은 이유가 <laughs> 하나 받으면 되게 비싸요. 근데 공장에서 갖고 오면 왜 싸냐? 우리 직원이 이제 잠시만요.
이십이 점 영육 점 이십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해노래신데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제가 카톡으로 사진 하나 보내드렸는데 저희가 오늘 내일 차가 없어서 혹시 이거 배달 좀 해주실 수 있나 해갖고요.
네, 예. 네.
네.
예, 일단은 갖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갑자기 전화 와도 이렇게 배달도 바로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지금, 잠깐만요. 저희 장점이 뭐냐면, 지금 이 시간이 아홉 시가 조금 넘었거든. 근데 이 시간에 와도 이제 물건을 웬만하면 다 챙겨서 보낸다는 거예요. 이거 용접봉은 현대 걸로 하면 되고, 현대 걸로.
어디 거야, 이거?
생각보다 싸, 가격이.
어, 정말?
예, 이런 세트가. 예.
카메라 나오신 김에 소개도 좀 한번 해주세요.
제가 제일 사랑하는, 사랑하는 와이프입니다.
아, 이게.
예,
아,
근데 여기서는 조근아 팀장으로서 유튜브에 워낙 유명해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예.
네.
그래서 저기 뭐야, 나보다 더 유명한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요 유튜브 채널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
네, 조금.
예.
처음 보신 분들은 전 직원분인 줄 알았더니 사모님이셨군요.
예.
예.
예, 아유,
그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한다 삼천리 티비 좀 한번 꼭 구독 눌러주세요.
아,
그러면 저희가 정보를 주려고 최대한 노력하는데 신기한 것들을 계속 올려요. 근데 너무 유명한 거 보면은 너무 어렵잖아요.
예.
근데 우리는 진짜 이게 왜 십자인지 일자인지 이런 것들 그런 거 해서 올리는 거거든요.
예, 아, 이런 거를 해도 되나 싶을 정도 콘텐츠.
예, 예, 그런 것들을 컨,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다시 한번 채널 좀 저- 본격적으로 홍보 좀 해주세요.
네, 다한다 삼천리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그 대표 이병헌입니다. 근데 대표라는 게 좀 이상하네요.
예.
<laughs> 네, 아, 이쪽 이제 오시면은 <laughs> 여기 보면 페인트를 제가 또 공, 공장하고 공표하고 직접 뵙게 돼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팔려나가요.
계속. 와, 아직도 또
그리고 이런 뭐 알코올도 있고, 여기 보면은 증류수도 있고, 구루마도 다른 가게는 다 밖에 그냥 널려져 있다 보니까 햇빛 보고 뭐 보고 뭐 보고 하면 어떤 게 걸릴지 모르거든요. 근데 여기는 저는 다 이렇게 깔끔하게 실내에 보관하다 보니까 예, 깨끗해요.
깨끗하네요. 예.
그게 저희 장점입니다.
철물점이 이렇게 크게 준비되셨는데요.
네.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
이제 십삼 년 차 된 것 같아요. 영업, 영업사원 십이 년 하고 다시 나와서 십삼 년 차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이- 아, 예.
용접봉 회사에 영업을 하러 갔는데, 어, 저는 수출에 포장하러 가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그 고려용접봉이니까, 아, 그냥 용접봉 포장하러 가는구나. 내가 뭐 아는 것도 없어요. 근데 갑자기 영업부서에 딱 발령을 받은 거예요. 깜짝 놀랐죠. 남 앞에서 말 한마디도 못하던 사람을 갖다가 영업사원으로 <laughs> 갔는데, 옛날에 팀장님을 잘 만났는지 거래처를 안 주는 거예요. 네가 알아서 해라. 당진에 있는 업체를 일주일에 한 번씩 꼭 갔거든요.
예.
철골 업체를. 근데 그쪽에서 진짜 한 몇 개월을 갔는데도 안 주다가 겨우 한 일 년 지났을 땐가 오다를 주더라고요. 아, 아, 이게 영업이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음,
근데 제가 영업하면서 뭘 느꼈냐. 열 군데를 가니까 한 군데가 됐어요. 백 군데 가니까 열 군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영업 짬밥이 생기니까 이제는 그냥 계속 되는 거예요.
예.
진짜 막 그 전화, 유튜브도 하고 온라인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다 하면서 뭘 느꼈냐면, 없다고 하면 망하고 있다고 하면 성공한다. 내가 이거는 진짜 이 사업하면서 무조건 고객님한테 거래처를 소개를 시켜주든, 제가 그거, 그거는 정말 필히 모든, 모든 분한테 가르쳐 드릴 수 있는, 특히 우리 같이 잡다한 거 하는 데서는 특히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예, 된다고.
안녕하십니까?
그죠?
어, 이렇게 어디서 오셨어요?
쌍마팀입니다.
쌍마티엠이 제조 공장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쌍마티엠은 뭐 만드는 데인가요, 그러면?
에어호스하고 산소호스하고 편사, 일반 피브이씨 호스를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어...
오늘 사장님 유튜브 찍으러 왔거든요. 예, 방송 사장님 진짜 여기 옆에 계시다고 좋은 말씀 해주지 말, 방송이라고 좋은 말씀 해주지 마시고 진짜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 어떤 분이십니까?
아, 예. 어, 우리 사장님 진짜 제가 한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뵀는데 너무 좋으십니다.
예.
그 업체 오시는 손님들한테 너무 친절하게 대, 대해주시고 너무 이쪽 업, 업계에서는 없는 물건도 다 구해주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셔갖고 너무 제가
음.
<laughs>
많이 좋아하시는 사장님이에요.
예. 처음에는 근데 이렇게 크게 종합상사가 아니고, 예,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크게 차린 사람들은 없잖아요.
네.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네.
궁금한데요.
처음에 그 동생이 자전거 가게를 하고 있었어요.
예.
아, 그래서 혹시 이게 지금 삼천리가 그래서 내려, 아, 예.
예, 삼천리 방방곡곡 퍼져나가라고. 옛날 용접봉 회사의 제품명 중에 케이알 삼천이라고 있거든요.
예. 네.
그 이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서 그래서 아, 삼천리 방방곡곡 전국 그냥 뭐 세계 판매더라고 해서 제가 삼천리 종합상사로 이름을 쳤어요.
음.
근데 처음에는 삼천리 용접봉이라고 쳤거든요.
예. 음.
근데 어느 회사 용접봉이냐고 물은 거야.
예.
그리고 또 학교에 납품을 하다 보니까 뭐 용접봉 회사에서 왜 잡자재를 납품하냐고 그러는 거야.
예.
그래서 삼천리 종합상사로 일단은 쳤, 바꿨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점점 지금 십이 년 동안 하시면서 뭐 여러 가지 많은 우여곡절도 겪고 그러셨었는데 가장 힘든 순간은 뭐가 있으셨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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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저는 직원들한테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정말 신입 여직원 두 명 딱 남기고 우르르 다 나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음. 어.
황당했죠. 제가 제일 걱정됐던 게 뭐냐면 오너가 얼마나 잘못했으면 다 나갈까. 그러다 보니까 직원을 뽑기도 걱정이 되는 거야. 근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 와중에 일을 제일 잘하시는 형님이 잘못했다고 오시더라고요.
음.
그게 단합을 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형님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이렇게 정리정돈도 깔끔하게 해주시고 또 총괄 해주시면서 모든 걸 다 해주시고 또 저도 막 더 가르쳐주고 싶고 그리고 또 챙겨줄 거 더 챙겨주고 싶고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는 다 무마가 됐고 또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됐어요.
음.
그 시기에 이 바코드화를 다 한 거예요.
그, 예.
철물점 바코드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내가 없더라도 제가 영업을 하러 갈 때 여직원이 신입이 왔을 때 누구든 팔 수 있게 그러다 보니까 회사가 더 투명해졌어요.
음. 그쵸. 음. 음. 예.
내가 치잖아요?
예.
근데 바코드가 가끔 입력이 옛날 건 안 된 게 있어. 치면은 뒤에서 다 보고 있어.
예.
근데 가격은 막 칠 년 전 가격, 십 년 전 가격이야.
예.
그냥 그 가격 팔아야 돼.
예.
그게 제가 이거를 안 돌려놓고 보통 다 이렇게 마주보고 쓰면서 딱딱 버튼 눌러가면서 사람 봐가면서 봤는 데도 있고.
예. 음. 그쵸.
근데 저는 그거를 정말 싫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야,
다 똑같이 일물일가 돼야 되는데.
옛날에 딱 사, 사람 딱 입은 거랑 이게 딱 사이즈 보고 아, 이 사람 좀 약간 어설프구나 그러면 이제 막 또 막 갖다 앵기고 막 그런 거 있었는데 전혀 그런 것들이 없겠네요, 이제는.
네. 네. 예, 없어요. 그래서 믿고 와주시면, 찾아주시면 그래서 더 알려지는 것 같습니다.
또 십이 년 동안 많은 막 얘- 일들이 있었을 텐데 가장 기억에 남는 또 손님이 있으실까요, 혹시?
근데 한번 이렇게 고객 되신 분이 계속 손님을 데리고 오셔요. 근데 오시는데 그냥 그, 어?
음.
그래도 여기가 싸. 싸. 그, 그 말의 한마디가 또 되게 고맙더라고요. 막 계속 손님을 보내주는 것도 다 고맙고 다 고마운데, 봐봐요. 요즘같이 영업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오다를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남들을 돈을 벌게 해주면 내가 번다. 그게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남을 잘해줘야 된다. 그게 제 철칙이에요.
앞으로의 목표도 대단하실 것 같으세요. 예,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실까요?
같이 아 삼천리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놀자, 이런 사랑방이 되는 데가 됐으면 좋겠어요. 좋은 제품 여기 가서 산다? 안 산다가 아니라 그냥 친구같이 한번 오신 분은 가족같이 이렇게 가르쳐드리고 안 사더라도 같이 교류하면서 어느 누구든 뭐 이렇게 선 긋지 말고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아산 배방에 위치한 삼천리 종합상사 이병헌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하루에 수천 통의 전화를 받을 만큼 바쁜 사람이었지만 한 통의 전화도 허투루 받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영업장에 손님이 찾는 제품이 없다면 어떻게든 그것을 알고 있거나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연결해 주었습니다. 그는 용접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는 진정한 사람과 사람 사이를 연결해주는 용접봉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겸손하고 성실한 그의 모습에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시점에 많은 것을 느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삼천리 종합상사 화이팅입니다. 신감독이 만난 사람들.